산마리노시에는 중세 복장을 한 사람들이 골목을 누비고 다닌다. 그중 여러 동물들을 태우고 수레를 끄는 한 아저씨가 단연 나의 시선을 끈다.
Ok?
열심히 뒤뚱뒤뚱 아저씨를 뒤따르는 거위들. 동물들이 사람들과 뒤섞여 거리를 채우니 산마리노가 중세로 탈바꿈한다.
Simo, dai.
먹이 주기가 겁이 난 관광객, 오히려 거위는 의젓하게 걸음을 뗀다.
Queste sono le mamme del futuro, eh. Questo così per le hobby, hobby. For, for Sunday.
Oggi, oggi perché è venuto? Per...
Mi ha chiamato San Marino perché fanno la festa medievale, no?
Ah.
Allora io sono una figura medievale. Ok?
동물과 자연스레 친구가 되는 날. 산마리노는 지금 중세의 날 축제가 벌어지고 있다. 사람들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다 보니 어린아이 키만한 큰 검을 휘두르며 결투를 벌이는 기사들이 보인다. 중세의 날 행사는 한여름에 펼쳐지는 산마리노의 대표적 축제로 산마리노 사람들의 자발적 참여로 이뤄진다.